안녕하세요. 정동글입니다. 곡궁 먹을게요. 좋아요. 이번 판은 오픈포트로 돈을 모은 후에 삼 다시 일에 나온 아이템을 조합해서 덱을 정할게요. 비에프 대검, 조개 되는데 브라운 페어 집어둘게요. 여기서 조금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저 선발자를 짚고 내가 연승을 할 수 있을까? 저 아이템으로? 못할 것 같죠? 그러면은 연패를 타면서 돈을 최대한 모으고 삼 다시 일에 방향을 정하는 게 좋아요. 요즘 메타는 그런 것 같아요. 다 팔면 이자죠. 못 이기니까 팔고 이자 볼게요. 하위권부터 정찰을 해주는데 사렙을 전부 다 찍었죠. 이번 판은 오픈포트가 없어요. 최대한 세게 내셔, 내셔도 돼요. 그러면은 가장 센 거 요렇게 내줄게요. 그리고 나서 이자는 봐줘야 되니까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팔고 아이템을 다 넣어줍니다. 하나씩. 이번 판은 오픈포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한 마리라도 잡으려고. 이십 원 이자를 먹고 싶은데
누가 먼저 맞을래?
싸움꾼들을 올려둘게요. 어, 오픈포트 있네? 다 팔게요. 어, 이거 운빨인데 제발 제발. 와, 졌다. 나이스. 여기서 이겼으면 살짝 망할 수도 있는데 운빨 싸움 승리했네요. 곡궁을 먹어둘게요. 고연포는 어디든 쓰이니까. 결투가 잭스? 저거 넣어서 피관리를 좀 해볼게요. 시너지가 깔끔하게 나오니까. 아이템은 고연포에다가 이따가 케일템 볼 것 같긴 한데 딱 한 마리 잡았네요. 잭스 사서 이 원 손해봤는데 피를 이 원밖에 못 벌었네. 잭스로. 잭스 팔자. 킨드레드 사주고 렙업해서 요렇게 갈게요. 여기가 가장 중요해요. 아이템 나오고 조합하는 거 나오는 거 보면서 미리미리 바로 생각하셔야 돼요. 곡궁 일단은 붙이자. 광신도 어 이렇게 해놓고 아이템은 고연포 고인수에다가 수은 주고 지크 만들면 되겠다. 케일 하면 될 것 같아요. 한 마리 안 올릴게요. 오연패 유지하면서 이자 볼게요. 이러면 방향은 정해졌어요. 거의 무조건 케일. 제드를 갈 수도 있긴 해요. 제드. 케일이 가장 좋고 그 다음 제드, 그 다음 뭐 시비르가 될 수도 있고 쉬바나 요 정도. 킨드레드.
Reroll 한 번만 해볼게. 한두 번만. 됐다. 케일 할 때 빌드업으로 쓸 때 가장 좋은 애예요. 사결투가까지. 시너지표 보면서 신성, 흡수자까지 되는 나서스를 올려둘게요. 이런 식으로 선받자가 떴을 때 시너지를 넣을 수 있게끔 상점에 있는 것들을 전부 다 사면서 돌려준 거예요. 요대로 팔 렙까지 가서 케일을 찾거나 아니면 칼리스타가 잘 나온다 싶으면 그냥 칼리스타를 삼성 찍어주시면 되고요. 저게 광신도 칼리스타였다면 구광신도를 가도 좋아요. 이 정도 덱 파워면은 이제 계속 이길 거예요. 아마도. 평타도 센데 찢을 수가 있어갖고 좋아요. 좋구요. 찢어벌려. 좋아요. 이자를 볼게요. 그리고 이 덱의 장점, 피가 없어서 초밥 우선권을 계속 가져올 수 있다. 이거는 일 원짜리여도 먹기가 싫긴 해. 그래도 먹어주세요. 삼신기가 중요하니까. 잭스, 나서스, 삼 페어. 지금 상황에선 칠 레벨을 안 찍어도 돼요. 넣을 것도 없고 돈도 많이 없어서 덱도 세기도 하고. 수은을 약간 조금 늦게 넣을게요. 티모궁 날라올 즈음에. 킨드레드 이자 안 깨치니까 사두면서 여기 만날 것 같은데 야스오 여기 만날 것 같아요. 왼쪽 배치가 좋을 것 같아요. 칠 렙이라 조금 빡세긴 한데 솔라리도 있어서. 파이크 궁 좋았고 갈리오 위치 괜찮고 칼리스타가 피오라 찍고 칼리 찍고 야스오 찍고 좋아요. 결투가에 구인수를 주면은 공속이 오각 바로 돼버리니까 너무 좋아. 유미에다가 케일.
분노의 날개.
만약에 칼리스타가 잘 나왔으면은 칼리 삼성을 봤을 텐데 이렇게 케일이 떠주면은 무리 안하고 케일 쪽으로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바, 장갑, 렙업해서 칠 렙 상점 봐줄게요. 약간 reroll해서 저거 페어들만 붙여주고 싶긴 한데 이런 상황에 가엔을 만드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이런 상황에는 침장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. 가엔의 효율이 없기 때문에. 근데 침장은 사 스테이지부터 진짜 개 좋습니다. 좋아요. 토도도독 찢.
침장으로 두 턴 이겼고, 아트록스, 음, 아트는 좀 쓰고 싶은데 암살자가 크게 의미가 없고, 카타리나 생각했을 때 배치 가운데 침장 맞췄고, 카타리나 평타를 잭스가 막아주고, 배치 너무 좋았죠. 아이템은 벨트나 갑옷인데 갑옷 먹혔으니까 벨트 먹고 지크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케일 한 마리 더. 빨간 구슬, 사기 주사위. 이러면 팔렙 찍고 케일에 그냥 스무스하게 쓸게요. 안 나왔네? 좀 당황스러운데? reroll을 하긴 싫으니까 이대로 지크만 딱 올려주고, 아이템을 쓰긴 써야 되는데 그렇게 효율이 있진 않아요. 아이템을 당장 써도. 쉔.
그림자로부터.
Reroll은 저기 크림 먹고 나서 돌릴게요. 찌딜 찢어. 한 번 더. 나이스.
늑대가 처단하지.
관리 팔구. 여기서 차분히 조금 돌릴게요. 세트, 긴드, 탈론 안 써요. 케일 김을 올려줄게요.
춤을 시작해볼까?
요네, 올라프 안 써요. 세트 안 써요. 요네, 유미, 케일 뒤지게 안 뜨네요 진짜. Reroll 안 써요. 케일. 오케이, 이제 케일 떴으니까 약간의 배치 봐주면서 올릴 거 올려주고, 약간의 reroll.
그러나 울린다.
케일한테 아이템 침장 먼저 가운데. 상대가 올라프 완성 덱인데 올라프 덱은 케일 덱을 절대 못 이겨요. 선봉대 세주아니? 요거는 약간 쓰고 싶은데. 선봉대 세주가 괜찮은지 한번 봤는데 너무 좋아요. 사신성은 못 깨니까 조율을 깰게요. 배치를 바닥으로 내려주면서 세주아니 먼저 맞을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. 그래야지 세주아니가 궁을 빨리 쓰니까. 케일 예열 다 됐고, 와, 근데 시비르가 시비르가 너무 센데요? 괜찮아요. 돈을 많이 모아놨고 구렙 가면 이길 수 있어요. 세주아니 궁 한 번 더. 좋아요. 어? 보냈죠? 나이스. 리신을 조금 생각할게요. 리신한테 가인 쇼진 주고 하면 되겠다. 세주아니 줄게요. 구렙 찍고 팔 거니까. 킨드가 맞아주고 케일이 탈론 잡아주고 나이스. 용발이라 잘 안 달긴 하는데 잡았고 좋아요. 이렐리아 붙여주고 리신까지. 오공은 이제 버려줍니다. 배치만 약간 봐주고. 근데 여기서 그냥 리신 올릴게요. 리신이 더 좋을 것 같아. 올라프는 케일을 못 이겨요. 루덴. 루덴 가를게요 그냥. 총검. 조율이렐? 잠깐만요. 조율이렐? 좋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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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고. 삼 코 선바드이긴 한데 사조율 너무 좋아서 쓸게요. 배치는 이런 식으로 해주고 가운데 침장 잘 맞았고 총검은 리신 줄게요. 카타리나 바로 녹여주고 좋아요. 트린 트린 잡아주고 좋아요. 쉔 리신 쉔. 배치를 조금 신경 쓸게요. 잭스 침장 갈아줄게요. 요네. 요렇게 십일 밑에 케일이 있으면 조금 안 좋아요. 명사수 딜을 자꾸 살살 맞아가지고 대각 배치였으면 이길만 했겠다. 케일 한 마리 팔고 이자 보고 요네 붙었고 약간 사처형을 생각해야겠는데 이거는 아니 삼처형. 리신 배치를 두 마리만 위에 둘게요. 침장은 우측 질리언 맞췄고 요네궁 어떻어. 그래도 학살자한테 절대 안 져요. 보냈고 십일이랑 일 대일. 뽕원에 먹으면 아지르까지 쓸 수 있겠네요. 자야.
굳이 덤비시겠다면
아지르, 자야. 심장은 왼쪽 맞, 오른쪽 맞춰야 되고, 아지르 박스를 올려도 되고, 싸움구도 좋아요. 나이스. 이렐리아 잠궈서 살게요. 배지 끝까지 봐주면서 안 옮기죠? 오른쪽 심장. 애들이 너무 빨리 녹아서 리신이 두 번을 못 차네. 십일 덱은 케일덱을 이기기 힘들죠. 복원. 복원은 요네.
불로 심판해주. 마지막 순간까지.
아, 서렌 쳤네. 오케이, 지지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